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 박은빈님의 사주를 간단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박은빈님이 태어나신 시간에 대해서는 모르지만 아마도 계해시가 아닐까 싶어서 저는 시간을 계해시로 잡고 풀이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목, 용신, 화, 희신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금은 이십구 세 을사대운을 지나고 있는데요. 대운에서 화기운이 작용하고 세운에서 목기운이 들어오므로 올해는 매우 유리한 때가 됩니다. 하지만 내년은 갑진년으로 수기운을 품은 토가 들어와서 다소 불리합니다. 그래도 대운이 유리하고 내년 이후에 세운 흐름이 좋아서 심각한 문제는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내년은 조금 흐름을 유심히 살피시는 게 좋습니다. 내년의 흐름을 통해 삼십구 세 갑진대운이 어떤 형태로 작용할지 미리 좀 가늠해 볼 수 있거든요. 그 밖에 이 사주는 기본적으로 명식의 신금 두 개가 인목을 도충해서 지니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또한 내년과 삼십구 세, 사십구 세 대운의 흐름을 통해서 추적해 볼 수 있습니다. 도충이 되지 않은 상태라면 앞서 말씀드린 시기에서 좀 더 부침이 강하게 일어날 테고, 도충이 된 상태라면 보다 더 오랫동안 대중들에게 좋은 모습들을 별다른 기복 없이 보여주시게 될 겁니다. 따라서 박은빈님의 사주도 지난 이도현님의 사주와 비슷하게 앞으로의 흐름에 따라 약간의 변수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배우 박은빈님의 사주 간단풀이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풀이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